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 시편 백십오 편 구 절로 십이 절 말씀을 같이 받들어 읽겠습니다. 시편 백십오 편 구 절로 십이 절 말씀입니다. 이스라엘아, 여호와를 의지하라. 그는 너희의 도움이시요 너희의 방패시로다. 아론의 집이여, 여호와를 의지하라. 그는 너희의 도움이시요 너희의 방패시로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들아, 너희는 여호와를 의지하여라. 그는 너희의 도움이시요 너희의 방패시로다. 여호와께서 우리를 생각하사 복을 주시되 이스라엘 집에도 복을 주시고 아론의 집에도 복을 주시며. 할렐루야. 평안하시죠? 오늘 이렇게 은혜가 넘치고 하나님이 이 세상에서 제일 사랑하는 브라질 선교교회에서 말씀을 전할 수 있도록 이끌어 주신 하나님과 정찬성 목사님 그리고 모든 성도님들께 먼저 감사의 말씀을 전합니다. 우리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오늘도 거룩하고 복된 날 허락하셔서 저희들이 주님 앞에 나와 머리 조아려 무릎 꿇고 예배 드리게 하심에 감사드립니다. 지금 세상이 어렵고 힘든 가운데 있습니다. 우리는 주님의 자비와 사랑의 손길을 기대합니다. 오셔서 저희 마음들을 어루만져 주옵소서. 위로하여 주시옵소서. 부족하고 연약한 자를 세우셨사오니 말씀의 권세를 제 입술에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말씀을 시작하기 전에 먼저 저를 잠깐 소개하고 시작하겠습니다. 저는 한국기아대책에서 파송한 선교사로서 브라질 상파울로주 이타페바시에서 사역을 이십 년을 하면서 교회 네 개를 개척하였고, 또 기구의 어린이 개발 사역을 하면서 약 천팔백여 명을 돌보면서 리더로 양성하는 사역을 해왔습니다.
이 두 개의 사역을 병행하면서 어린이 및 청소년 그리고 청년들을 이끌고 일 년에 한두 번씩 십 년 동안 국내 및 해외 선교를 하면서 아이들에게 꿈과 소망을 키워왔습니다. 그동안 다녀왔던 곳은 해외로는 파라과이, 페루, 볼리비아, 모잠비크를 다녀왔고 국내로는 히오그란지두 놀티주의 나타우시를 비롯해서 피아우이주 테레지나와 또 아마조나스의 마나우스에서 배를 타고 열 시간 들어가는 곳에서 선교를 해왔고 히오데자네이루주의 히오데자네이루시에 보면 한국 빈민촌이라는 이름을 가진 빈민촌에서 사역을 하였습니다. 그러던 중 하나님의 또 다른 부르심을 받고 지금은 브라질 기아대책기구를 설립하고 모금을 하면서 다른 선교지를, 다른 선교사들을 돕는 사역을 하고 있습니다. 브라질 기아대책이 설립된 시기는 이천십팔 년부터 준비하다가 이천십구 년 초에 그동안 키워왔던 스태프들과 상파울로시로 와서 사무실을 얻고 사월 이십칠일에 창립 예배를 드리며 원대한 꿈을 갖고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면서 정관을 만들고 이사진들을 섭외하고 법인 등록을 하고 은행을 개설하고 하면서 일 년여의 세월이 눈 깜짝할 사이에 지나가고 이천이십 년이 되었습니다. 브라질 사람들과 함께하는 사역이어서 그들의 법에 맞추어 연말 휴가와 한 달의 법정 휴가를 치르고 이월이 되어 본격적인 사역을 시작하려는 단계에서 우리가 지금 겪고 있는 코비드 십구의 여파로 삼월에 넉다운이 되면서 사역의 근간이 될 수 있는 모금 활동을 접고 재택근무에 들어가게 되었습니다. 수입이 없는 상황이지만 스태프 일곱 명과 회계사의 월급은 매달 빠짐없이 지급해야 했고 사무실 비용과 세금 등은 고정 지출로 나가게 되었습니다.
다행인 것은 저희가 기구를 세울 때에 한국기아대책에서 창립지원금을 주셔서 그것으로 버텨나가고 있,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코로나 정국이 언제 끝날지 알 수 없는 상황에서 물가가 비싼 상파울루에서 견딜 수가 없어서 우리는 사역지가 있는 이 도시로 피라시카바로 오게 된 것입니다. 이전에 창립지원금이 바닥이 났지만 넉다운이 풀리면서 조금씩 활동을 시작하게 되었고, 저희들은 어려운 시기 빈민촌 사람들에게 식량을 나누어야겠다고 생각을 하고 브라질 법인들과 협력해서 식량을 나누기 시작하였습니다. 그래서 작년에 열세 차례에 걸쳐서 천백 개의 식량을 나누었습니다. 두 개의 사역지에 방과후 학교 사역을 지원하였고 해외에도 파라과이 두 곳과 동티모르를 조금 도울 수 있었습니다. 지금은 이천십일 년으로 들어섰지만 아직도 모금 활동이 자유롭지 못한 가운데서 브라질 국내에서는 세 개의 사역지를 돕고 해외로는 파라과이 두 곳과 동티모르를 계속해서 도울 생각입니다. 이를 위한 기금 마련은 브라질 현지인 교회 세 곳과 개인 후원자들 삼십여 분이 있습니다. 기금 마련 중에는 여러분들이 기증해 주시는 가구, 가전제품, 헌옷 등을 판매해서 수익을 올리는 바자회가 있으며 또 식량 나눔 행사를 위해 신문을 기사, 신문에 기사를 낼 때마다 후원해 주시는 많은 분들이 계셔서 지금까지 지탱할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하루하루 보내는 것이 살 얼음판을 내딛는 것과, 것과 같은 상황은 계속되었고 저희도 코로나의 여파로 고통당하고 있는 한 기관인 것입니다. 오늘 말씀은 이런 저희들에게 특히 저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이어서 여러모로 힘든 상황 속에서 생활하시는 교민, 특히 성도님들에게 주시는 말씀이길 바래서 이 말씀을 준비한 것입니다. 이 말씀을 통해서 은혜가 넘치고 기쁨이 넘쳐서 활력 있는 생활을 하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시편은 한 편마다 주제가 있습니다. 그러나 그 시의 배경과 문맥을 파악하는 것은 쉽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농축되어진 시적 언어로 쓰였기 때문이며 그렇게 이해하거나 설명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그러나 시편은 은혜가 있고 감동이 있는 말씀으로 우리에게 다가오곤 합니다. 오늘 백십오 편의 말씀 주제를 잡아본다면 여호와를 의지하라일 것입니다. 암울하고 힘든 이 세상에서 살아가는 우리들에게 보내는 하나님의 메시지입니다. 오늘 저는 우리에게 많이 알려져 있는 예화를 한번 생각해 보고자 합니다. 소록도에 가면 소록도 내에 지라도라는 섬이 있다고 합니다. 이 섬, 이 섬은 영토로 땅으로 된 섬이 아니라 소록도 주민들 가운데 지라도의 인생을 살아가는 사람들을 일컫는 말이라고 합니다. 지라도라는 이름이 붙은 것은 하박국 선지자의 고백에서 나왔습니다. 하박국 삼 장 십칠, 십팔 절에 보면 비록 무화과 나무가 무성하지 못하며 포도나무에 열매가 없으며 감람나무에 소출이 없으며 밭에 먹을 것이 없으며 외양간에 소가 없을지라도 나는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나의 구원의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리라는 고백이 나와 있습니다. 우리가 너무나도 잘 알고 있는 고백일 것입니다. 이 말씀을 삶의 좌우명으로 삼은 지라도 주민들은 비록 나병으로 인하여 손이 온전하지 않을지라도, 발이 온전하지 않을지라도, 신체가 성한 곳이 없을지라도 나는 여호와로 인하여 즐거워하는 삶을 살겠다는 사람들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지라도 주민들의 신앙을 지라도 신앙이라고 부르게 된 것입니다. 어쩌면 믿음으로 산다는 것은 바로 이런 삶이 아닐까 생각하게 하는 이야기입니다. 모든 것이 풍요롭고 모든 것이 행복한 사람은 이 땅에 존재하지 않습니다. 그런 삶의 정황 가운데서도 그럴지라도 주님을 의지하고 믿음으로 살아가는 사람이 바로 주님이 기뻐하시는 그리스도인의 모습일 것입니다.
하나님의 인간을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으셨을 때 그 형상이라는 말 속에 인간의 종교적인 존재라는 의미가 담겨 있습니다. 그래서 인간은 무엇인가를 의지하고 살아갈 수밖에 없는 종교적인 존재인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인간의 마음속에 심어 놓으신 영혼을 사모하는, 사모하는 마음은 인간이 무엇인가를 의지하지 않고는 살아갈 수 없는 존재가 되게 하셨습니다. 비록 인간이 타락함으로 하나님을 그 대상으로 삼지 않고 다른 무엇인가를 의지하는 사람들이 늘어가고 있다고 할지라도 인간의 종교적인 존재로 지음받았다는 사실은 변함이 없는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는 무엇을 의지해야 합니까? 저는 항간에 세상을 떠들썩하게 했던 몇 가지 소식을 들은 바 있습니다. 그 중에는 트로트 가수 장윤정이 있습니다. 그는 유명한 트로트 가수가 되면서 한 번 출연료가 천오백만 원이었다고 합니다. 하루에 이만큼의 돈을 벌 수 있다면 우리는 행복할 것입니다. 그런데 그녀는 많은 때는 열두 번의 공연에 참석하고 평균적으로도 여섯 번 정도라고 합니다. 평균 잡아도 하루 공연의 수입이 일억 가까이 되었다고 합니다. 그녀는 이 돈을 사랑하는 엄마에게, 남동생에게 맡겼다고 합니다. 우리도 이런 많은 재산들이 생기면 가까운 부모 형제들과 친지들과 같이 나눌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녀는 어려서부터 힘들게 살아오면서 가족과 함께 이 고난을 극복하기를 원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그녀는 십 년이 넘는 세월 동안 하루에 열 번이 넘게 공연을 하면서 많은 재산을 축적하게 되었습니다. 그렇지만 십 년이 넘은 그 후에 모든 재산을 잃어버렸고 빚까지 지게 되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나중에는 엄마와 남동생과 큰 싸움이 벌어지고 소송전이 이루어졌다고 합니다.
저는 이런 소문이 누가 맞고 누가 틀렸다는 것을 이야기하자는 것은 아닙니다. 다만 그녀가 의지의 대상을 잘못 선택했다는 것을 말씀드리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인간은 다 죄를 지은 죄인이어서 사랑의 대상이지 의지의 대상, 믿음의 대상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주변에서 이처럼 가족을 또 사람을 의지하다 어려움을 겪는 많은 사람들을 보게 됩니다. 이처럼 우리는 죄의 삭수로 불안과 고통 속에 살아갈 수밖에 없으므로 무엇인가를 믿고 의지하고자 합니다. 그것이 부모, 형제, 자매를 비롯한 사람일 수도 있고 자신의 힘과 권력, 재물일 수도 있을 것입니다. 그렇지 않다면 창조주 하나님이 아닌 눈에 보이는 어떤 형상을 신으로 섬기기도 하면서 자신의 불안감과 초조함을 감추려고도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이 수록된 시편 백오십, 백십오 편의 주제를 생각해 본다면 여호와를 의지하라가 될 것입니다. 십일 절에 보니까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들아, 너희는 여호와를 의지하여라. 그는 너희의 도움이시요 너희의 방패시로다 라고 권면하고 있습니다. 아니, 권면보다는 우리는 명령으로 받아들여야 할 것입니다. 이것이 험악한 이 세상에서 우리가 승리하며 사는 길이 될 것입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면 어려울 때든 평안의 때든 자꾸 자기들이 의지한 다른 신을 만들어 섬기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 이유를 보면 이스라엘은 이 땅에서 살아가기 위해서는 주변에 있는 많은 나라들과 교제도 하고 무역도 하면서 살아가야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자꾸 다른 나라에 가기도 하고 다른 나라 사람들이 자기 나라에 방문을 하게 되면서 그들의 삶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런데 그 이웃 나라에는 신의 형상을 만들어 섬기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러자 그것이 좋게 보였던 사람들이 자꾸 다른 신, 다른 형상을 쫓아가게 되었고 하나님의 진노에 이르게 된 것입니다. 오늘 시편 백십오 편은 사 절에서 팔 절 말씀에 우상을 의지하는 인간들의 헛됨에 대해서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구 절부터는 여호와를 의지하라고 초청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이것을 초청이 아닌 명령으로 받아들여야 합니다. 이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십 절에서도 십일 절에서도 반복하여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러므로 시편 백십오 편은 인생이 과연 누구를 의지하고 경외해야 하는지 매우 극명하게 잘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주변에서 인간의 손에 의해 만들어진 것들이 신으로 숭배되는 일을 비일비재하게 목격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런 것들은 만지지도 걷지도 보지도 말하지도 못하는 무가치한 것들이라고 시편 기자는 단호하게 선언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그런 우상들을 섬기는 것처럼 어리석은 일도 없는 것입니다. 오늘 시편 기자의 이 선언이 오늘 우리의 선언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신명기 사 장 이십팔 절에서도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희는 거기서 사람의 손으로 만든 바 보지도 못하고 듣지도 못하며 먹지도 못하며 냄새 맡지도 못하는 목석의 신들을 섬기리라. 중요한 것은 사람의 손으로 만든 우상은 목석과 같은 신들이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가나안 땅에 들어가 이런 우상을 섬기는 기막힌 일이 있을 것이라고 이 기자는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또한 예레미, 예레미야서 십 장 삼 절에서 오 절에 보면 여러 나라의 풍습은 헛된 것이니 삼림에서 벤 나무요 기술공의 두 손이 도끼로 만든 것이라. 그들이 은과 금으로 그것을 꾸미고 목과 장도리로 그것을 든든히 하여 흔들리지 않게 하나니 그것이 둥근 기둥 같아서 말도 못하며 걸어 다니지도 못하므로 사람이 메어야 하느니라. 그것이 그들에게 화를 주거나 복을 주지 못하나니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라 하셨느니라.
그런데도 이 땅에 얼마나 많은 사람이 새긴 우상을 만들어 놓고 그것을 의지하고 있습니까? 시편 백십오 편은 그런 우리에게 누구를 의지할 것인가 선택하라고 도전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택할 것인가, 우상을 택할 것인가 선택하라는 것입니다. 이런 무의미한 우상 숭배와는 대조되는 것이 바로 여호와를 의지하는 성도의 삶인 것입니다. 여기에서 우리가 주의해서 보아야 할 것은 팔 절에 의지하다라는 말과 구 절에 의지하다라는 말이 같은 단어가 사용되었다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이 시편은 여호와를 의지할 것이냐 우상을 의지할 것이냐의 선택의 문제를 제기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팔 절은 우상을 선택하는 것이고 구 절은 여호와를 선택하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어떤 선택을 원하고 계십니까? 오늘 하나님 앞에서 여러분은 답을 해야만 할 것입니다. 그런데 자세히 보면 시편 기자가 세 번을 반복해서 말하고 있는 여호와를 의지하라는 표현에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기자는 구 절에서 이스라엘 백성 전체에서 시작하여 십 절에는 뭇백성의 모범이 되어야 할 아론의 집, 아론의 가정, 십일 절에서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각 개인을 향해서 여호와를 의지하라고 선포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의지할 대상이 오직 하나님뿐이라고 외치고 있는 것입니다. 의지하라는 말, 바타흐는 깊은 신뢰라는 의미가 담겨 있습니다. 원래의 의미는 피난하기 위해서 서둘러 가는 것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여호와를 의지한다는 말은 여호와께 피하기 위하여 서둘러 가는 깊은 신뢰를 표현하는 것입니다. 상황이 아무리 어렵고 힘들어도 여호와께 피하겠다는 신앙 고백인 것입니다. 그러면 왜 여호와만 의지해야 합니까? 새긴 우상은 아무것도 아닌 것에 비해서 우리 하나님은 우리의 방패가 되어 주시기 때문입니다.
그는 살아계신 참 좋으신 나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기자는 여호와를 의지하라고 초청하고 있습니다. 그분을 신뢰하고 그분의 통치를 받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 일인지 모릅니다. 그분이 우리의 방패가 되어주시고 피난처가 되어주시는 살아계신 하나님의 하나님이신 것입니다. 오늘 말씀 십이 절 이하에 쭉 보면 그렇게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이 우리 성도들이 받을 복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를 하나님께서 생각하시고 그들에게 복을 주십니다. 오늘 우리는 힘든 상황 속에서, 어려움 속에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 시기에 하나님은 인간을 생각하사 복을 주시기 원하고 계십니다. 이스라엘 즉 나라에도 복을 주고 아론의 집에도 복을 주십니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는 사회적 지위나 신분의 차이에 상관없이 모두 복을 주실 것이라는 말씀인 것입니다. 그분은 우리 자손을 더욱 번성하게 하실 것입니다. 십오 절에서 그는 단호하게 선포합니다. 너희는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께 복을 받는 자로다. 이 축복이 오늘 말씀을 듣는 여러분 모두에게 차고 넘치시기를 축원합니다. 다시 한번 선포합니다. 너희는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께 복을 받는 자로다. 여러분의 가정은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께 복을 받는 가정이로다. 이 축복을 받기 위해 여호와를 의지하는 삶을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그것을 위해서는 선택을 잘 해야 합니다. 하나님을 의지할 것인가, 아니면 세상의 헛된 것을 의지할 것인가, 선택은 여러분의 몫으로 남아 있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참 좋으신 아버지, 주님은 우리에게 우리를 생각하셔서 복을 주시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오늘 우리도 주님이 예비하신 그 복을 받기 위해 이 자리에 와 있습니다. 우리의 선택이 늘 바르고 진실되어지기를 원하고 우리의 선택이 주님의 선택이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세상 것에 휩쓸리지 아니하게 하시고 세상 것에 마음을 주지 아니하게 하시고 오직 여호와를 경외함으로 주님을 선택함으로 복을 받는 주의 자녀들 되게 하옵소서. 감사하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